우리의 삶은 무언가를 끊임없이 채워나가는 과정과 같습니다. 통장 잔고를 채우고, 경력을 채우고, 지식을 채우고, 집안을 물건들로 채웁니다. 그렇게 빈틈없이 가득 채운 삶이 성공한 삶이라 믿으며 쉼없이 달려오곤 합니다. 그런데 문득 돌아본 인생의 어느 길목에서 이 모든 것들이 행복과 동의어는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오히려 너무 많은 것을 짊어져 어깨가 무겁고, 너무 많은 생각에 머리가 복잡하고, 너무 많은 관계에 마음이 지쳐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때 고대의 현자 노자는 우리에게 아주 역설적인 지혜를 건넵니다. 가득 채우는 것보다 비워낼 때 더 큰 쓰임과 자유가 찾아온다고 말입니다. 오늘은 그 내려놓음의 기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노자는 도덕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서른 개의 바퀴살이 하나의 바퀴통에 모여 있지만 그 가운데가 비어있기에 수레바퀴로서의 쓰임이 있다. 찰흙을 빚어 그릇을 만들지만 그 안이 비어있기에 그릇으로서의 쓸모가 있다. 문과 창을 내어 방을 만들지만 그 공간이 비어있기에 방으로서의 가치가 있다. 그러므로 유용한 것은 있음에서 나오지만 정작 쓸모 있는 것은 없음에서 나온다. 이 말은 우리 삶에 깊은 통찰을 줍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을 가졌는지, 즉 있음에 집중하며 살아왔습니다. 어떤 직책에 올랐는지, 얼마만큼의 재산을 모았는지, 어떤 사람들과 관계를 맺었는지, 그것이 나 자신을 증명하는 전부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노자의 지혜는 관점을 바꾸게 합니다. 정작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평온하게 하는 것은 없음, 즉 비어있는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컵의 본질이 물을 담을 수 있는 빈 공간이듯 우리 삶의 가치 역시 무엇을 비워냈을 때 비로소 드러날 수 있습니다. 지난 세월의 영광스러운 성취는 어떻습니까? 그것은 분명 자랑스러운 훈장이지만 평생 목에 걸고 다녀야 할 무거운 메달이 되기도 합니다.
왕년의 나에 갇혀 현재의 나를 보지 못하게 하고 새로운 변화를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그 성취의 기억을 놓아줄 때 우리는 비로소 과거의 영광이 아닌 오늘의 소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빈 마음을 갖게 됩니다. 반대로 쓰라린 실패와 아쉬움은 어떻습니까? 그것들은 마음속에 오래된 얼룩처럼 남아 두고두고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하는 후회는 현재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독과 같습니다. 그 아쉬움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과거의 실수를 잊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디딤돌 삼아 더 나아갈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실수와 후회가 머물던 자리를 비워낼 때 그곳에는 성숙과 지혜가 채워집니다. 인생의 중반을 넘어서면 인간관계 또한 중요한 화두가 됩니다. 자녀들은 이제 품 안의 아이가 아니라 각자의 삶을 꾸려가는 독립된 인격체입니다. 부모라는 이름으로 걱정과 기대를 가득 채우기보다 그들을 믿고 한 걸음 물러서서 지켜봐주는 빈 공간을 만들어줄 때 관계는 비로소 건강해집니다. 자녀의 인생에 대한 과도한 책임감을 내려놓는 것은 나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자유를 되찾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노자는 또한 말합니다. 천하의 재앙은 만족할 줄 모르는 것보다 더 큰 것이 없고 허물은 무언가를 얻으려고 욕심내는 것보다 더 큰 것이 없다. 우리는 늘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더 가져야 하고, 더 높이 올라가야 하고, 더 많은 것을 누려야 행복할 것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욕심이라는 그릇은 아무리 채워도 차지 않습니다. 오히려 채우려 할수록 갈증은 심해지고 마음은 조급해집니다. 내려놓음의 기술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더 채우려는 욕심을 멈추고 지금 내가 가진 것들의 소중함을 헤아려 보는 것입니다. 남과 비교하며 나의 부족함을 찾기보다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평온해진 오늘의 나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비워낸다는 것은 무기력하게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냄으로써 가장 소중한 본질에 집중하는 적극적인 선택입니다.
복잡한 생각을 비워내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고, 과도한 욕심을 비워내면 지금 가진 것에 대한 감사가 싹 트고, 과거에 대한 집착을 비워내면 현재를 살아갈 자유로운 에너지가 생겨납니다. 가득 채운 잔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담을 수 없지만 비워진 잔에는 맑은 차도, 향기로운 술도, 깨끗한 물도 담을 수 있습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새로운 무언가를 채워넣기 위해 나의 잔을 기꺼이 비워내는 지혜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지난 세월의 무게를 덜어내고 관계의 기대를 내려놓고 미래에 대한 불안을 비워내 보십시오. 그 텅 빈 공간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세상의 소음이 아닌 내면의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가득 채울 때가 아니라 기꺼이 비워낼 때 찾아온다는 단순하지만 위대한 진리를 말입니다.